안녕하세요. 소이양입니다. <laughs> 제가 혼자 영상을 찍어본 적이 많이 없어서 <laughs> 오늘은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아이고, 벌써 손에. 오늘은 슬라임 프로그램 할 건데요. 아, 왜 찐득거려. 감 맞추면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슬라임을, 오, 와, 진짜 많이 녹았어요, 여러분. 근데 댕댕거리기는 거의 제문급이에요.
친구들 또이양도 왔어요. 저도 슬라임 해볼 건데 저는 처음에 박자마자 이렇게 토핑들을 뿌렸는데요. 엄청 예쁘죠? <laughs> 일단 먼저 콩고기를 해볼게요. 크런치 슬라임.
찐득거린다. 친구들, 슬라임을 이런 건 아니죠? Activator를 넣어야 되는데 제가 손이 이래가지고 activator를 어떻게 넣으려나? 일단 넣고 좀 댕댕한 게 좀 풀리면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조금 찐득찐득해가지고 액티를 좀 넣을게요.
이래봬도 저희가 아주 슬라임 프로라고요.
슬라임, 원래부터 슬라임 유튜버는 아니지만, 아니 그래도
저희는 원래 정해진 게 없는 창의력 유튜버였어요. 하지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 저희가 사실 슬라임 프로거든요. 그래서 엄청 슬라임을 잘 알긴 한데 섞을 때 기포가 좀 많이 생기고 뭔가 뭐라고 해야 돼? 머리카락이 들어간 느낌이랄까? 약간 짱짱해요. 이거는 아마 액티보다는 리뉴에 더 가까운 소재인 것 같아요. 짱짱해요.
좀 댕댕한 것 같은데 처음에.
손 붙으면 엄청 심한데요. 오늘은 왜 옆에서 같이 방송 안 하냐고요? 플레잉 할 때 전에 바풍할 때 붙은 적이 있잖아요. 그때처럼 될까봐 좀 떨어졌어요. 소이양 차례!
예! 전 약간 원래 파란색 슬라임이었는데 에메랄드 같았어요. 근데 토핑이 너무 많아서 크런치 느낌이 났어요.
응.
왜 크런치를 하고 싶었는데?
여러분! 기포 마블링이 생겼어요. 기포가 엄청 찼어요.
저희가 유튜버잖아요.
오, 기포.
여러분, 찡찡 예린 예나 아세요? 찡찡 예린 예나 보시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저희 친구가 하는 거거든요.
으!
저 이 친구가 아니라 제 친구네. 소이양 친구는 아닙니다.
저보다는 살짝 몇 살 어려요. 정확한 나이는 알려주지 않아요.
왜냐면 저희는 유튜버니까요.
여러분의
찡찡 예린 예나 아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모르신다면 구독만 눌러주세요.
하하, 유튜브에서 엄청 인기 많은 유튜버 찡찡 예린 예나를 모르는 건 아니시죠? 으아! 참 그렇다고 해주세요. 저희가 슬라임 프로라도 이거는 좀 문제가 돼요. 손부터 심하고 댕댕해서 어떻게 만져야 될지 모르겠네요.
예, 저는 아주 아주 잘 섞였는데 크런치 느낌이에요. 크런치.
기포 소리 짱짱하게 잘 나요.
이런 파츠들이 약간 탈출이 있어요.
우와, 손부터 완전 짱 심해요. 으악, 저기 밑엔 다 녹았잖아. 액티베이터 추가! 액티님 도와주세요.
나도 해볼게.
짜라라.
제가 좀 많이.
액티통이 엄청 크죠?
하지만 여긴 저희 집이야. 랑 방송 하는 곳이 아니라 저희가 지금 키즈 카페에 와서 다른 애들 목소리랑 뭔가 소음이 조금 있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친구들은 착하니까.
그리고요. 아우, 그리고요. 또 하나 더 있는데요. 오! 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저희가, 저희 방송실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목소리가 좀 안 들리거나 아니면 중간에 끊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파츠들이 약간 탈출을 해요.
우와, 찐득거려요, 여러분.
기포 소리 완전 좋아요. 뭔가 빵가 소리. 바풍은 잘 안 돼요. 너무 댕댕해가지고. 댕댕이.
우와,
아,
여러분, 손붙음이 심해도 느낌은 굿짱이에요. 별로 댕댕하지도 않고 녹지도 않았어요. 처음엔 엄청 녹았어요. 근데요.
댕댕해요.
저 슬라임을 만져보는 게 꿈이었어요. 왜냐면 촬영장에서 슬라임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슬라임을 자주 못 만졌어요.
에메랄드다. 원래는 파란 슬라임을 골랐는데 에메랄드가 됐어요.
아! 주제가
에메랄드.
없어서 여행 와서도 이렇게 카메라를 꺼내 찍고 있답니다.
여기 손에 뭔가 좀
여러분, 저 빨리 플레잉하고 싶은데 간 맞추느라 못하겠어요.
찐득찐득해요.
와, 완전 찐득거려. 찐득찐득해요. 아,
이거 보세요. 소음이 너무 심하죠?
여러분,
죄송해요.
소음의 양해 부탁드려요.
지금 저희가 유튜버지만 여기 여행 와서 하고 있어가지고 엄청 시끄럽거든요.
우와!
지금.
그리고 부탁도 못해요. 아, 여러분, 플레잉할 수 있는 슬라임의 손붙음도 이제 별로 없고요. 하하하. 그리고 이렇게 꾹 흐름성도 좋고 안 떨어질 때 톡 대면 깔끔하게 떨어져요. 목전이
제가 좋아하는, 저는 원래 에메랄드색을 하려고 했는데 그냥 파란색을 골랐더니 에메랄드가 됐어요.
찐득찐득 완전 제 스타일 그 자체. 마블링.
저는 뭔가 고급진 같이 넣었어요.
진짜 찰방 스타일, 찰방, 찰방.
제가 뭐뭐 넣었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카메라에.